11월 24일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역대상 19장 20장, 그리고 요나 3장, 누가복음 8장, 베드로전서 1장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18장부터 18장, 19장, 20장을 한꺼번에 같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역대상 그 바로 앞에 13장에서 17장에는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언약궤를 가까이 모셔오고 그리고 성전을 짓고자 했었죠. 하나님께서 사양하시고 아들을 통해서 짓겠다. 그리고 다윗을 위해서는 그 자손 대대로 영원토록 왕으로 다스리게 하겠다. 영원한 언약을 해 주셨습니다. 언약궤와 성전의 건축에 관한 그 내용이 바로 앞에 13장부터 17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내용이 오늘 18장에서 20장은 그 언약궤와 성전의 이 문제가 마무리되고 난 다음에 다윗이 가는 데마다 모든 전쟁에서 이깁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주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던 모든 민족들을 다 점령하고 제압을 하고 다시는 침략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어요. 다윗의 승리들을 그렇게 기록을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 18장에서 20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난 9월 달인가요? 지난 9월 달에 사무엘하 8장부터 10장을 제가 강의를 했었는데 그때 같은 내용이에요. 다윗의 승리. 사무엘하 8장부터 10장 하고 역대상 18장 20장이 같은 내용을 다윗이 가는 데마다 승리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달 재생 목록에 사무엘하 8장에 10장 그 다윗의 승리 부분을 한번 들어보시면 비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역대상 18장에서 20장은 이제 사무엘하 8장에서 10장하고 내용이 이제 비슷한데 같은 것을 다루고 있는데 잘 살펴보시면 아주 중요한 차이점이 있어요. 아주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역대기가 이런 것이구나. 사무엘 그 열왕기하고 어떻게 다른가가 아주 명백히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우선 이제 그 다윗이 승리했던 내용을 간단히 한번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려보면 역대상 18장 1절에 보면 다윗이 이제 언약궤 이거 다 한 다음에 전쟁들을 하게 되는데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이제 항복을 받아냅니다. 그리고 2절에 모압을 또 정복을 해서 그들이 종으로 삼고 조공을 바치게 해요. 그 18장 5절에 다메섹 아람 사람들과 소바왕 하닷 에셀, 이 다 아람 계통의 사람들이에요.
함께 연합군을 형성해서 이 다윗을 쳤는데 다윗을 전쟁해가지고 다 이겨버려요. 다메섹 아람도 이기고 뭐 소바왕 하닷 에셀도 이기고 다 종으로 삼고 조공을 바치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끝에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고 이제 기록을 하고 있어요. 18장 12절에도 아비새 장군이, 다윗 밑에 아비새 장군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들을 또 다 크게 이깁니다. 그래서 에돔에 이스라엘 군대를 주둔을 시켜서 다 다윗의 종이 되도록 그렇게 해서 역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던 거죠. 그리고 19장 6절에 보면 암몬 자손하고 또 전쟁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전쟁을 하면서 자기들 혼자 어렵겠다 싶어가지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 특별히 아람 나라들 여기저기 이제 돈을 주고 이제 그들을 고용을 해요. 용병을 이제 삼은 거죠. 아람 나하라임, 그다음 아람 마아가, 소바 다 돈을 주고 용병을 고용을 해서 함께 연합군을 형성을 해서 다윗과 전쟁을 이제 했어요. 어떻게 됐느냐면 그 연합국과 싸우는데 19장 18절에 다윗이 아람 병거 7,000대 군사 보병 4만 명을 죽이고 대승리를 거두죠. 그리고 이제 20장 1절로 넘어가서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암몬 자손도 격파를 합니다. 암몬의 수도인 랍바를 에워싸고 완전히 점령을 해버리죠. 그러니까 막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다 점령을 해요. 저 당시 이제 BC 1000년경에 저때 이제 중동의 상황은 큰 나라가 없었어요. 큰 나라가 없고 다윗 저 왕국이 가장 강력한 나라를 이룬 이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셨죠. 다윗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경외하고 의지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하면 우리도 그렇게 다윗처럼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믿음을 본받고 그의 삶을 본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윗의 승리에 관한 내용들이 역대상 18, 19, 20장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것을 이제 사무엘하 8장, 9장, 10장에 있는 내용과 비교를 하면 이래요. 양쪽을 이제 자세히 보시면 역대상 20장 1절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이제 겨울 이제 우기가 지나고 봄 건기가 이제 와서 전쟁을 할 만한 때가 된 거죠. 그래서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면 요압이 다윗의 장군이에요. 요압이 군대를 거느리고 암몬 자손 이제 정복하려고 간 거죠. 격파하고 들어가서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어요. 암몬과 전쟁할 때 요압이 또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니까 다윗 왕에게 보고하고 와서 당신이 직접 점령하라고 그렇게 합니다. 자, 20장 1절이 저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간격을 띄워놨잖아요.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이렇게 되는데 역대상 20장 1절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무엘하 8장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사무엘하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그 사이에 사무엘하를 보면은 11장 12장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밧세바를 간음을 하고 그 남편을 죽인 내용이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역대상에서는 그 내용을 아주 싹 생략을 하고 있어요. 다윗의 죄와 이 허물, 이 내용을 역대상에서는 아주 생략을 하고 있습니다. 기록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랍바를 에워싸고 바로 다윗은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요압이 암몬의 랍바를 점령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20장 3절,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다 점령하고 종으로 삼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4절이죠. 이후에 뭐 블레셋 사람들의 거인들을 다 죽였다, 이렇게 나오는데 3절과 4절 사이에 사무엘하를 보시면 사무엘하 13장과 20장 사이의 내용이 그 사이에 있어요. 그러니까 압살롬, 자기 다윗의 아들 압살롬 왕자의 반역, 그리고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또 반역을 일으키는데 저 내용이 3절과 4절 사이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역대상에서는 저 내용을 생략을 하고 있습니다. 긴 내용을 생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뭐냐면 역대상에서는 사무엘하에 기록된 다윗의 죄악, 밧세바 이런 죽이고 간음한 죄악, 그리고 그로 인한 고난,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라든가 아들들끼리 뭐 싸우고 죽이고 뭐 간음하고 이런 것들을 아주 생략을 싹 하고 있습니다. 저런 것들, 다윗의 죄와 허물과 연약함, 고난 이런 것들을 아주 생략을 하고 다윗의 승리만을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역대상은 아주 다르죠. 아주 달라요. 자, 이것이 지금 무엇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까? 열왕기는 왜 그렇게 죄와 허물, 고난을 자세히 기록을 했고 역대상에서는 그 부분을 생략을 하고 지금 승리한 내용들만 기록을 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같은 성경인데 이런 관점의 차이를 보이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이제 신학적 용어로 편집이죠. 편집을 이렇게 어떤 것을 편집을 하고 어떤 것을 빼고 어떤 순서로 넣느냐고 하는 것이 중요한, 이것이 이제 사무엘상의 이제 역사관이라고 하고 역대기의 역사관이 다른 거예요. 역사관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신학적 용어로. 어쨌든 편집적인 차이가 있는데 왜 이러한가 하는 것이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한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양쪽을 다 기록을 이렇게 하도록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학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역사의 관점인데 우리도 이제 개인적인 역사가 있잖아요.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돌아보는가, 한 나라의 역사를 어떻게 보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는가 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고 어떻게 기록을 하게 하셨는가 하는 것인데, 자, 열왕기 역사라고 하는 것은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를 전체적으로 열왕기 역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무엘 상하가 역대 상하고 내용이 같아요. 다윗에 관한 내용이고, 열왕기 상하는 다윗 이후에 나라가 멸망할 때까지 남북의 역사죠. 그래서 열왕기 역사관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역대 상하를 역대기 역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열왕기 역사는 그 왕들이 잘한 것과 잘못한 것을 골고루 아주 객관적으로 잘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잘한 것과 잘못한 것들이 다 기록이 되어 있고, 역대기 역사에는 주로 잘한 것 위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잘못한 것들은 거의 생략이 되어 있고, 잘한 것들은 더 부각이 되어 있어요. 열왕기에 없는 그 내용들을 역대기에서는 잘한 내용이 더 추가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역대기 상은 다윗 얘기니까 이제 그런데 다윗이 잘한 것들을 많이 추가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성전을 짓기 위해서 준비한 것과, 그리고 이제 뭐 제사장이라든가 예배라든가 제사제도 이런 것들을 아주 확립한 내용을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역대상에 다윗이 한 잘한 것들, 예배와 찬양 그리고 조직들 이런 거 있죠. 성전 건축 준비를 역대상에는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윗이 잘못한 내용들, 죄를 짓고 고난당한 내용들은 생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역대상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무엘상하보다 열왕기보다 역대기는 각 사람 인생을 기록을 할 때 잘못한 것들은 생략을 하고 잘한 것들을 더욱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다. 굉장히 긍정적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학자들이 그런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열왕기 역사는 선지자적인 관점을 가지고 기록을 했다. 그 잘한 것과 잘못한 것 책망하고 잘한 건 잘한 것대로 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선지자적인 관점으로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서 그렇게 기록을 아주 객관적으로 공정하다고 할까요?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역대기는 아까 조금 말씀드렸지만 예배와 제사와 성전에 대한 것들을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사장적인 관점을 가지고 기록을 했다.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좀 어려운 신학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역대기에서는 왕들이 잘못한 것들을 용서하고 허물을 덮고 잘한 것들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이제 표현을 좀 해보고 싶은데, 우리가 살면서 행한 잘잘못이 있잖아요. 잘한 것도 좀 잘못한 게 많아요. 우리가 죄와 허물이 많은데 그런 것들이 열왕기처럼 우리가 다 있어요. 그리고 잘한 것도 있죠. 우리가 열심히 헌신하고 섬기고 주님 보시기에 칭찬받을 만한 잘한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잘못한 것들도 있는데 열왕기처럼 우리가 그걸 다 가지고 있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잘못한 것들을 용서하시고 덮어주시고 잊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우리가 잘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기억을 하세요. 그리고 상급을, 영원한 상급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잘한 것과 잘못한 것들이 열왕기 역사처럼 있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잘못한 것들을 용서해 주시고 덮어주시고 우리의 잘한 것들을 영원토록 기억을 하시고 영원한 상급을 주시는 이 역대기적인 관점으로 우리를 영원토록 기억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죠. 역대기의 관점과 하나님께서 양쪽을 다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잘잘못을 보시면서도 또 우리의 허물은 용서하시고 잘한 것들을 영원히 기억하시는 역대기적인 이런 관점으로 우리를 영원토록 기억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회개하면, 예수 믿고 회개하면 우리의 허물을 다 용서하시고 잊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동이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 죄를 멀리 던져버리시고 깊은 바다에 던져버리신다고 선지서에 그렇게 표현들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관점이에요. 분명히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잘한 것만 영원히 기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 감사하시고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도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열왕기적으로 잘잘못을 따지고 이렇게만 할 것이 아니라 용서하고, 우리도 용서받았으니 사람들 허물을 용서하고 또 그들을 용납해주고 품어주고 또 잘한 것 위주로 사람들을 봐주고 사람들을 잘하는 것 위주로 봐주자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듯이 잘한 것 위주로 봐주고 또 사랑하고 섬기고 그렇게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분명히 잘못한 게 있어요. 그건 누구나 다 있는 거예요. 있지만 우리도 있지만 용서받았듯이 사람들의 잘못을 용서하고 덮어주고 또 잘한 것 위주로 봐주고 사랑하고 그렇게 하는 관점을 우리가 역대기적인 역사의 관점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우리가 되고, 우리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 그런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역대기적인 관점으로 내 자신 잘못한 거 너무 자책하지 말고 내 자신도 용서하고 용납도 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고 우리도 우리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하시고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도 역대기적인 역사 관점을 가지고 잘못한 거 용서하고 사랑하고 덮어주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 역대상 19장 20장 잘 읽어보시고 뭐 시간 되시면 사무엘기하고 비교를 해보면 좋죠. 유튜브에 다시 보시면은 제가 이제 말씀드린 성경 구절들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요나 3장, 누가복음 8장, 베드로전서 1장. 베드로전서 1장은 지난 봄에 강의한 내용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생목록 11월 달에도 들어있으니까 보시면 또 참고가 되실 겁니다.